이렇게. 야, 1177번 갈게. 77번. 77번 <clears throat> 보면 어쨌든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 이거에 대한 옳은 거 찾아라 이거야. 그러면 나는 이거 지금 뭐야? 몇 사분면 지나냐 이런 거 부호 때문에 따지는 거잖아. 그래서 얘는 y로 정리해 이렇게. 그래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되지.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먼저 이거 공부하기 전에 당연한 거지만 mx 플러스 n이란 거 있잖아. 그러면 얘가 말하는 건 기울기고 얘는 y 절편이지. 기울기가 m이 양수면 올라가는 거, m이 음수면, 기울기가 음수면 내려가는 거지. 그리고 y 절편 n이라는 건 n이 양수면 여기 있다고, n이 음수면 여기 있다는 거지. 그러면서 기울기가 양수면 이렇게 갈 거고, 기울기가 음수면 이렇게 될 거고, 기울기 양수, 음수 이런 그림이야 그냥. 됐나 여기까지? 그래서 기역 보자. 기역 보면 a가 0이야. 야, a가 0이면 이게 0이지. 그리고 나서 결국 그러면 y는 마이너스 b분의 c만 남아. 근데 bc의 곱은 음수래. 그러면 얘가 음수니까 얘는 양수지. 그러면 y가 양수라고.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직선. 그래서 어딜 지나? 1하고 2를 지나지. 그래서 기역 틀리지. 됐나요 여기까지? 다음 니은. 니은 보면 A하고 B는 양수야. 그리고 B하고 C는 양수야. 그러면 야, 얘가 양수면 얘가 양수니까 이 자체는 뭐야? 기울기는 뭐가 돼? 음수 되는 거지. 얘가 양수야. 얘가 양수야. 그러면 여기 y절편은 뭐가 돼? 음수 되지. 그러면 y절편은 음수고 기울기 음수라고 이렇게. <clears throat> 그래서 어딜 지나? 1, 4분면 안 지나네. 그래서 니은은 정답 되는 거지. 돼? 그런 식으로 뭐해? 너희들이. 그리고 디귿. 뭐 너희들 할 수 있겠지 이제. AB가 음수고 C가 양수야. 아니 C가. 야, <clears throat> AB가 음수야. 음수. 그러면 얘 기울기가 어떻게 돼? 얘가 음수니까 이 자체는 양수. 이렇게 되지. 돼? 근데 얘는 문제가 야, B값은 플러스 아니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잖아. 그것 때문에 얘가 왔다 갔다 하지. Y절편이 양수 음수가 나올 수 있어. 그때마다 기울기 음수니까 이렇게 나오는 건데 얘일 수도 있고 얘일 수도 있지. 알 수 없지. 그래서 얘는 지금 뭐야? 4, 4분면을 지나지 않는다? 야, 두 개 다 지금 어딜 지나? 4, 4분면을 지나고 있지. 그래서 무조건 틀렸지. 그래서 디귿 탈락. 그러면 리을은 AB가 음수야. 음수면 기울기는 양수 나오지. 그리고 C는 0이니까 없잖아. 그러면 원점을 지나서 이런 직선이 되지. 그래서 얘는 1하고 3을 지나네. 그래서 얘는 정답. 됐나요? 다음 81번 가자. 81번. 81번 보면 야, AB 위에 A, B가 얘 위에 있어. X 빼기 3y 플러스 1은 0. 그리고 AX 다음에 빼기 BY는 2가 항상 점 PQ. 그러면 A, B는 A는 3B 플러스 1은 0이잖아. 위에 점이니까 대입한 거지. 이렇게. 근데 얘가 항상 지난 점을 찾으래. 뭐야? X, Y 관계없이. 그러면 A란 건 3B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러면 A에다가 3B 마이너스 1 X BY 빼기 2는 0으로 할게. 이렇게. 그러면 얘는 3bx 빼기 X 빼기 BY 빼기 2는 0. 그러면 B에 관계없이, B에 관계없으니까 3x 빼기 Y 하고 B 빼기 X 마이너스 2는 0. 그럼 B에 관계없이 얘가 0이고 얘가 0이면 되잖아. 그러면 얘는 X는 얼마야? 마이너스 2가 나올 거고 X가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6 빼기 Y잖아. 이게 0 나와야지. 그래서 Y는 마이너스 6. 이게 P하고 Q지. 항상 마이너스 2,6을 지난다고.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래서 P에서 Q를 빼. 그러면 P에서 Q 빼니까 답은 얼마? 4가 나오는 거지. 네? 다음 86번 갈게. 86번 가자. 86번 보면 mx 빼기 y 5m 플러스 3은 0. 이 세 꼭지점을 하는 삼각형을 삼각형 ABC와 만나지 않도록 하래. 그러면 얘는 먼저 그려볼까? 먼저 예. A가 마이너스 1, 아니 1, 마이너스 2. 이게 A점.
이렇게. B점은 4,0, 4,0. 이게 B점. 그리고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 얘가 C점. 그러면 삼각형이 이렇게 있겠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직선이 얘와 만나지 않아야 돼. 그러면 얘는 뭐야? M에 관계없이 M으로 묶으면 x 빼기 5 빼기 y 더하기 3이잖아. 3은 0. 그러면 m에 관계없이 얘는 5,3을 지난다고. 다시 말하면 여기 5,3. 그러니까 잘 봐. M으로 묶으면 얘는 5,3을 항상 지난다고. 그러니까 5,3이 여기 있지. 예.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이때 얘가 만나지 않아야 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나가야 된다 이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근데 이때 m이라는 건 어떤 역할을 해? 기울기잖아. 기울기의 범위 구하라 이거야 지금. 그러면 얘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아니니까 어디 지날 때? 이 얘에서 4,0을 지날 때 이 기울기보다 어때야 돼? 이쪽으로 들어와야 된다고. 그럼 먼저 얘 기울기부터 구할까? 4,0과 5,3의 기울기부터 구하자. 기울기. 기울기는 5에서 하니까 1이고 다음에 기울기 3이라고. 그러면 얘 기울기 3이지. 얘 기울기가 3이야. 근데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가야 돼. 맞습니까? 야, 기울기가 얘가 3이면 얘는 어떻게 이렇게 가야 돼. 그러면 결국 이 기울기보다 더 커지고 있는 거지. 그래서 m은 지금 뭐야? 3보다 커야 된다고 먼저. 그러면 얘 3보다 크지 계속 이렇게. 그러다가 언제야? 이렇게 가면 안 되잖아. 언제까지? 예. 이 점 지날 때 마이너스 1,2 지날 때 이 기울기보다 어때? 작아져야 돼. 아, 이 기울기가 양수니까 기울기 이렇게 더 작아져야 된다고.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마이너스 1,2와 얼마? 5,3에 기울기 하면 5에서 얘 빼니까 6, 얘에서 얘 빼니까 6분의 1이라고. 그러면 잘 봐. 이게 지금 6분의 1이야. 근데 6분의 1인데 커지면 돼, 안 돼? 안 되지. 여기에서 기울기 양수는 기울기가 커진다는 거는 양수에서 이렇게 보면 커지는 거지. 그러면 얘가 6분의 1이니까 이게 커지는 거잖아. 그러면 m은 기본적으로 6분의 1보단 작아야 돼. 야, 6분의 1보단 작아진다는 건 이거야. 오케이? 작아진다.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래서 근데 <clears throat> 계속 작아지면 잘 봐. 계속 작아지면 이렇게 이렇게 음수도 되겠지? 음수 돼. 이렇게 되지? 그러면 가능하지? 여기 다 되잖아 지금. 근데 언제 다 되네? 기울기 음수면 다 되네. 오케이? 그래서 뭐야? m의 범위는 3보다 크고 6분의 1보다 작다. 이게 내가 원하는 답이지. 네? 다음 87번 갑시다. 네? 근데 이런 거는 시험에 가끔씩 잘 나온다. 얘는 이건 여기서뿐만 아니라 다른 데에서도 꽤 많이 나와. 이런 형태 문제는 기울기 가지고 따지는 거. 다음 87번. y는 mx 플러스 3m 플러스 2야. 그러면 m으로 또 묶어봐. 그러면 더하기 3 플러스 2잖아. 이거가 왜 m으로 묶는지 알겠지? 우리가 기울기가 m이고 한 점 좌표 x1, y1이면 y는 m, x 빼기 x1 더하기 y1이잖아. 결국. 그러면 얘는 뭐야? 아, 기울기 m에 따라서 어디 지나? 마이너스 3, 2를 항상 지난다고. 돼? 그리고 나서 직사각형을 넓이를 2등분한대. 2등분. 그리고 A가 아 뭐야, 관계없이 2등분한대. 그럼 무슨 말일까? 야, 직사각형이 있어. 여기가 A, B, C, D야. 근데 문제는 여기가 1,3이야. 그리고 C점 좌표를 구하라 이거야. 근데 이 직선은 얘를 2등분한대. 무슨 말이야?
가운데죠.
항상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고 있다는 거야. 대각선 교점을 지나야 2등분이니까 그 점이 지금 얼마? 마이너스 3,2라고. 그러면 결국 얘하고 얘의 중점 좌표가 얘잖아. 얘를 잠깐 A, B라고 하면 2분의 A 더하기 1, 2분의 B 더하기 3이 얘가 돼야 된다 이거야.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니까 A 더하기 1은 마이너스, 아, A는 마이너스 7이 돼야 되고, 그리고 얘가 2가 돼야 되니까 B 더하기 3은 4니까 아, B는 1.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 1 이렇게 답 나온다. 돼?